안녕, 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스페셜 솔저. 요즘 푹 빠진 게임인데요. 제가 뭐 한 달 전부터 시작한 게임이에요. 내가 하루도 빠짐없이 했거든요. 뭐 한번 해볼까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네, 반갑습니다. 방해꾼을 좀 처리하고 왔어요. 어? 아하, 오랜만에 하는 거. 요즘은 너무 세가지고요. 팔아버려. 짜샤들. 히히. 됐어요. 합시다. 럭키찬. 죄송합니다. 럭키찬. 갑시다. 갑시다. 씨발. 네, 네. 방송 중에 욕설도 죄송합니다. <laughs> 갑시다. 좋고. 야, 하사가. 사이코 클럽, 사이코 클럽. 8명이네. 어? 아, 요거 기방전인데, 기방전. 자, 숨고. 엄마야. 미스 걸렸을걸? 까불지 마. 까불지 마. 아, 까불. <laughs> 죄송합니다, 산도님. 산도님. 산도, 산도. 롤롤랄랄랄랄랄랄랄랄라. 롤롤랄랄랄랄랄랄라. 산도 같은 녀석이요. 까불고 앉았어. 네, 나중에 아프리카 방송도 할 거예요. 근데 아프리카 방송은 좀 귀찮아서 안 하려고요. 롤롤랄랄라 롤롤랄랄랄 랄랄랄랄랄랄 랄랄랄랄라. 노란 팬티 파란 팬티 똥무드 팬티 트리플 킬. 우리 아빠 정말 정말 재미있는 사람. 노란 팬티. 요렇게 해서 가만히만 있으면 됩니다. 아주 쉽죠? 옆에서 소리 나는 건데 뭐 우리 팀은 지겠네요. Ultra kill critical 떠서 방어막 부숴버리고 왔어요. 히히. 오고 있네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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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운빨로 썼네. 우리 팀 진영에 분명 하나 있을 거예요. 산도 같은 애. 보여드릴까요? 아니네. 이히. 스나이퍼, 스나이퍼. 동물은 스나이퍼. 우리 할아버지 동물은 스나. 얼랄랄랄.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어, 아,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어, 어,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산도, 아, 산도, 진짜. 아, 진짜. 진짜 얍삽이야, 얍삽이. 얍삽이 나인 것 같은데. 자, 산도가 어디 있나 한번 봅시다. 자, 이번 산도는 여기 있구만. 죽었는 것 같은데. 죽었네. 이미 한번 죽은 거였네. 아, 안 죽은 거야. 이거 뭐죠? 다이아몬드 쓸까? 아니야, 나 닉네임 바꿔야 해. 닉네임, 닉네임 뭘로 바꿀까요? 아, 닉네임, 뭐, 보는 사람들은 닉네임 댓글로 조금 남겨주세요. 어, Yes. 친구. 신매. 야, 신매 유황전. 얘 위에 있네. 보임. 칼. 이거 저 친구. 어어, 가다, 가다, 가다. 아! 에휴, 에휴, 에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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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한다. 한 판 뜰래? 어, 그렇게, 어, 박주석 뭐하고 있지? 2차 세계대전. 이거 조금 흥미진진할 것 같네. 모아서. 어, 뭐야? 짜잔, 못한다. 원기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네. 어? 공방 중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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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헷. 오, 오, 아, 씨. 아. 기방천재이신 해리장님? 어, 기방천재이신 해리, 아, 신매니리짱. 사기. 아이, 신맨, 해리짱. 뭐야? 아, 이씨, 이씨, 이씨. 우와, 우와, 우와. 헤드샷. 아! 더블 킬. <laughs> 지금 올 것 같은데. 아, 지금 좀 기방하러 올 텐데. 역시나. Triple kill. Ultra kill. 개이득이죠? 아, 친구랑 떠도네. 이렇게. 아. 우! 아, 욕 좀 쓸게요. 아, 좋까. 저기, 기방천재이신님. 아, 위! 클래스! 아하항. 나갔네. 뭐 들고 왔는데? Let's move. Let's move. Let's move. Let's move. Let's move. 아, 씨. 헬장. 아, 헬장 괜찮아? 일단은 총탄 소리가 들리는데 기방하는 건 아니겠지? 아, 아니구나. 신맨 다와. 아, 신맨 다와. 아, 기방했네, 너. 아! 아, 맞다. 나 투시경 써야 돼. 기방이 어디 있지? 기방 아마 요쯤에서. 어, Double kill. Double kill. 아, 투시경 간다. 어? 아, 어.
섬? 헤헤. 죽겠다, 또. 어! 뭐야, 쟤. 뭔가 내가 잘못 본 것 같은데 기분 탓이겠지? 우와. 네, 잘했네. 그러면 이상으로, 같이 한 스페셜 솔져 마칩니다. 말 못해서 죄송해요.